네, 안녕하세요. 용궁도령의 한남자 이야기 박수무당 최기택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2020년도 경자년에 들어서서 상반기 운세, 일단은 쥐띠 되시는 분들, 병자생의 25, 37 갑자생, 그 다음에 49에 또 임자생 분들, 61에 경자생 분들, 잠시 잠깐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자에는 변화무쌍한 한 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20대에 나는 우리 25살 병자생 쥐띠 되시는 분들이 학업적으로다가 좋은 운이 상승을 하리라고 봅니다. 자, 취업에도 좋은 운이 들어가 있고요. 자, 올 상반기 운세입니다. 3월부터 6월까지의 운세가 들어갑니다. 좋은 일이 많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은 좋은 것이 있으면 나쁜 것이 있다고 항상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 한 해는 움직임이 많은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올해자에는 먼 여행길을 떠나시는 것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금전이나 뭐 학업이나 취업이나 그래도 상반기에는 운이 좋은 편에 들어가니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37살에 갑자생 나는 쥐띠. 자, 이제 마흔이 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금전의 문서가 들어옵니다. 근데 3월달, 4월달은 약간 조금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5월달, 6월달 들어서면서부터 조금 조금씩 좋은 일들이 생기리라고 봅니다. 그리고 본인이 7월생이거나 8월생이거나 자기 생일달 전 후루다가 그런 운들이 상승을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49수. 참 살다 보면은 49수가 너무 많이 힘들죠. 자, 원래 우리 무당들은 29수, 49수를 많이 조심하라고 합니다. 올해자에 들어와서 임자생 나는 49수 되시는 분들이 원래는 몇 년 전부터 많이 힘들었었어야 돼요. 한 3년 전, 4년 전부터 많이 힘들었다가 올해자에 들어와서 운이 상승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나쁜 거는 두들겨서 넘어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49살에 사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뭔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동업을 하신다든지 이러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몸소에도 조금 아플 수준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력으로 3월달, 4월달에는 조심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61화의 경자생 쥐띠 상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진살이라고 하죠. 고생할 사주가 들어옵니다. 자, 인생은 60부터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찌됐건 간에 이번 연도는 고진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반기에 잠시 약간 들어와서 조금 몸이 아플 수준이 있으니까 몸이 많이 아프시거나 그러면 바로 병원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올해자에는 평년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약간 힘들겠지만은 후반기에 들어서부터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지리라 봅니다. 올해 지금 2020년도 경자년 한 해 행복하게 보내시고 상반기 우리 쥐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용궁도령의 한남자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